구독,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칠월 이십오일이고요. 예, 물은 칠물입니다. 그 간조는 밤 열두 시에 간조고요. 현재 시간은 열 시 조금 넘었습니다. 예, 장비는 일 미터 이십짜리 그 악어집게에다 랜턴을 달았고요. 그 다음에 역시 통, 그 말통 이렇게 구멍 뚫었고요. 장화 준비됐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조, 예, 보조 옆구리에 보조 랜턴 이렇게 하나 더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얼마가 나올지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여기 위치는 그 중간 선착장에서 휴게소 중간 지점입니다. 일단 지금 시간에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얼마나 나올지 출발! 화이팅! 어, 천천히 보폭을 좁게 하고 천천히 내려가면 돼, 내려가야 됩니다. 구독, 좋아요. 자, 오늘 첫 수가 뭐냐? 외포란이 아니네요. 오늘 첫 수가 외포란이 아닙니다. 야, 이거 보라돌이, 보라돌이네요. 보니까. 우와, 첫 수야 보라돌이. 자, 자, 보라돌이 하나 잡았습니다. 보라돌이, 보라돌이. 아이씨. 자, 뭐냐? 아, 외포란이네요. 아우, 나 이거 근데 등을 보니까 보라돌인데, 보라돌이, 아, 보라돌인데도 외포리가, 아, 외포란이 있네요. 자, 이거는 방생해야 됩니다. 멀리, 제발 좀 멀리 좀 가거라. 앞에 오지 말고. 자, 뭐야? 아, 이것도 또 외포란이네요. 여러분, 이거 잡았는데 외포란, 이것도 방생! 뭐야? 아, 이것도 외포란, 외, 외포란이네요. 아, 자, 여러분, 요거 외포란 알 가진 거 이것도 가라. 구독, 좋아요. 자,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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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야, 보십시오. 예. 대...
와, 우와, 소라 득템. 자, 보라돌이, 보라돌이, 보라돌이 잡았습니다. 보라돌이, 아싸, 보라돌이. 보라돌이. 야, 보라돌이 또 잡았습니다. 보라돌이. 아싸, 보라돌이, 보라돌이. 야, 이게 막 날라다니네요. 날라다녀. 날라다니면 내 거지. 보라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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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돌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아휴, 오늘 꾸정물이라 쉽지가 않네요. 에휴, 좀 쉬었다 해야 되겠습니다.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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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야, <laughs> 득템. 예, 한입소라보다 약간 크네요. 득템. 아, 와, 이리 와봐. 야, 이거 보라돌이 엄청 큰데요. 보라돌이. 자, 야, 보라돌이. 보라돌이 보이시나요? 우와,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싸, 보라돌이. 들어가, 자식아. 우와, 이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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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우와, 이거, 우와, 이거 보십시오. 우와, 득템 소라. 오, 득템 소라 하나 또 득템.
우와, 우와, 엄청 크네요. 우와, 주먹소라. 아우. 자, 여러분, 이 집게가 예, 고장 나갖고 오늘 이제 그 영상을 제대로 못 찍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예, 오늘 예, 일요일 날 밤 열두 시에 어, 간조했는데 열 시 반부터 해루질을 했는데 칠십사 번 초소 부근에서 했습니다. 자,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보세요. 낙지, 오늘 피디님이 또 낙지를 잡았네요. 야, 우리 피디님은 진짜 낙지 보기 그렇습니다. 자, 여기 통 하나, 여기 통 하나, 자, 여기 통 하나, 이렇게 통 세 개를 피디님하고 저하고 잡은 겁니다. 이거 아, 엄청 잡았는데 이게 힘이 들어가지고 예, 이런 식으로 예, 통을 한번 잡아다가 갖다 놓고 또 이런 식으로 해서 잡은 겁니다. 자, 보십시오. 이거. 자, 자, 보세요. 자, 낙지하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